오늘은 산티아고 순례길 배낭을 한번 소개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 많이 생각을 했었는데 배낭 브랜드에 3대장 브랜드가 있더라고요. 그 중에서 제가 고른 거는 오스프리 캐스트럴 38. 조금 가격이 나가는 걸로 알고 있는데 운 좋게 이제 당근마켓에서 13만원으로 이제 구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이제 앞에 분도 한 번 사용을 했다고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좀 저렴하게 구입을 할 수가 있어가지고 이제 하나하나 준비를 해가고 있는데 일단 한번 보고 오겠습니다. 네, 이쪽에 보이시는 게 제가 구입한 가방인데요. 오스프리 캐스트럴 38 제품. 저도 사실은 배낭을 처음 사봐가지고 그래도 잘 샀다라고 생각이 들 정도로 괜찮은 제품 좀 사보자 해서 이 가방으로 구입을 했는데 꽤나 유명한 제품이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일단 외관부터 살피면서 하나씩 같이 둘러볼게요. 지금 이쪽에 보이면은 이 뚜껑부터가 좀 이렇게 눈에 들어오는데 뚜껑 상단에 보면은 이런 식으로 주머니가 있네요. 주머니가 생각보다 꽤 넓어요. 꺼냈다 넣었다 편하게 소지품을 넣기에 꽤 괜찮은 공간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아무래도 이쪽은 이제 매다 보니까 손이 잘 가기가 좀 힘든 그런 부분이라고 생각이 들죠. 그리고 하나하나씩 보면은 자, 버클을 풀어서 한번 안에도 보면은 이쪽도 메쉬 소재로 공간이 있습니다. 이쪽도 보면은 앞에보다는 조금은 공간이 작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망사로 공간이 되어 있고, 이쪽에 보면은 이렇게 열쇠고리 같이 뭐 키나 이런 거를 같이 걸 수 있는 이런 포인트도 같이 있습니다. 이쪽은 이제 소위 말하는 캥거루 주머니라고 하는 것 같더라고요. 따로 지퍼 같은 건 없고 이렇게 바로 사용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있습니다. 제 팔이 여기까지 들어오니까 거의 이 정도 깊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꽤나 깊어요. 이 뚜껑을 닫아도 여기는 손으로 바로 이제 넣을 수 있기 때문에 잃어버려도 뭐 아무런 걱정 없는 그런 물건들을 넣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하단부도 이렇게 버클이 있는데 하나씩 풀어서 이쪽은 이제 침낭을 넣을 수 있는 공간 같더라고요. 그래서 이쪽도 이렇게 하단부로 공간이 있고 이 안쪽 내부가 이렇게 하나의 막이 있어요. 그래서 이거를 이렇게 제거를 하면은 이쪽 침낭 부분과 이 안쪽으로 넣는 공간이 하나로 크게 이제 활용할 수 있도록 되어 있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침낭만 이제 뺐다 넣었다 할 수 있는 작은 경계선이라고 볼 수 있을 것 같아요. 이쪽에 보면은 이 하단부에 이쪽은 이제 또 까맣게 되어 있는데 이쪽은 보면은 이렇게 레이닝 커버가 같이 있습니다. 레이닝 커버는 잃어버리지 말라고 이렇게 고리도 걸려 있는데 이렇게 펴보지 않는 거를 보면은 진짜 이 전 주인분께서 이거는 아예 써보지도 않으신 것 같아요. 네, 뭐 상태도 꽤나, 예, 뭐 정말 한 번도 안 펴본 그런 상태인 것 같아요. 사이드에 보시면은 이렇게 물통을 담을 수 있는 공간이 있는데요. 상당히 이렇게 깊이 있고, 그 다음에 옆쪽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지퍼가 또 있어요. 이 지퍼를 이렇게 여시면은 바로 이렇게 메인 공간으로 통할 수 있는 이런 공간이 열려집니다. 이쪽 공간 자체가 굉장히 커서 물뿐만 아니라 뭐 다른 간식을 넣어도 충분히 많이 들어갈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이 메쉬 재질이라서 물에 젖어도 금방 마르고 통풍도 잘 되는 그런 재질입니다. 그 다음에 이 반대쪽도 한번 볼까요? 반대쪽도 이렇게 공간은 반대랑 똑같이 굉장히 이제 큰 공간을 또 제공을 해주고 있고, 이쪽은 따로 이렇게 지퍼는 없습니다. 그냥 심플하게 지금 이거 하나만 이렇게 딱 있는 상태고, 이 옆으로도 이렇게 같이 활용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이렇게 넣어도 되고 이 옆으로도 넣어도 되고요. 그럼 한번 앞에도 보도록 할게요. 매듭을 풀고 버클을 잡고 쭉 열면은 이렇게 한 번에 안을 볼 수가 있습니다. 내부가 꽤 커요. 우와, 지금 여기서부터 여기 거의 제 어깨까지 그냥 한 번에 쭉 내려가는 것 같아요. 이 정도면은 사실 혼자서 짐을 넣기에 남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앞쪽을 보시면은 좀 번잡스럽게 느껴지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간단합니다. 여기 있는 고리는 제가 이제 알리익스프레스에서 구입을 해서 뭔가 좀 이렇게 걸고 다니는 필요할 때 쓰면 좋겠다 해서 이제 하나 걸어놨고, 스틱을 걸 수 있는 스틱 고리도 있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양쪽 어깨끈을 잡아주는 건데, 재밌었던 거는 이렇게 위아래로 위치를 조절할 수가 있고, 이 버클에 보시면은 여기 호루라기도 같이 있습니다. 허리를 잡아주는 이제 벨트 쪽인데, 제가 이쪽은 진짜 꼭 설명을 해보고 싶었어요. 다른 제품도 이쪽에 공간은 다 있긴 할 텐데 제가 생각할 때는 그래도 꽤나 공간이 넓은 구조여서 이 제품을 구입을 하지 않았나 라고 생각이 들고, 보시면은 거의 제 손바닥 정도? 그래서 이쪽으로 제가 지갑이랑 카메라 이런 것들을 간편하게 넣을 수 있는 것들을 이제 넣고 다니려고 하는데요. 이게 제가 이제 산티아고에 갖고 갈 카메라입니다.
이거를 이쪽 주머니에다가 이제 넣고서 다닐 생각을 하고 있는데 생각보다 공간이 딱 맞아요. 이쪽에는 카메라와 이쪽에는 이제 지갑과 핸드폰을 양쪽으로 넣고 고프로 정도 이렇게 들고 다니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등판 쪽을 보시면은 이렇게 프레임이 이렇게 잡혀 있는 상태에서 이쪽이 또 이렇게 메쉬 재질로 되어 있어요. 등에 맸을 때도 이게 등이랑 딱 붙는 게 아니고 이게 통풍이 굉장히 시원하게 잘 되게끔 되어 있고, 아까 제가 보여드리려고 했었는데 이쪽에 이렇게 찍찍이를 떼서 높이 조절도 할 수 있게끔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는 조금 이렇게 어깨를 낮추고 싶으면은 위로 올리고, 어깨 쪽을 이렇게 높이 올리고 싶다, 높이 올리고 싶으신 경우에는 이렇게 밑으로 낮춰서 맞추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오늘 이렇게 한 달 동안 저의 모든 아이템을 이제 지켜줄 가방을 소개를 해봤는데 생각보다 배낭이 굉장히 좋은 것 같아요. 한번 착용을 보여드리면은 이런 느낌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쪽에서 이렇게 카메라만 바로 촬영을 하고, 나중에 좀 더 아이템을 다 소개하고 나서 이제 풀세트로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해볼게요.